그 지금 부안 희망교회가 사십삼 년 개척한 지가 사십삼 년?
예, 예, 개척은 아니고요.
아, 그러면 이제 예.
제가 이제 군대 다녀와서 전북신학교 어, 일 학년 입학하고 이제 그 당시에는 목사님들이 안 계시고 전도사님들만 좀 계시는데, 예, 백산 희망교회로 개척교회 한 열세 분 모시는 곳에 예, 부임을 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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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랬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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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물일곱 살 먹어서, 예, 스물일곱 살 먹어서 어, 가서 어, 이제 너무나 재미있게 예, 신앙생활을 어, 같이 하면서 이제 전 주민들을 우리 교인으로 생각하고 어, 하나님이 전도문을 열어주셔서 사십 년 있을 동안 어, 누가 저를 또 인복을 받은 것 같아요.
그때는 백산에 있었겠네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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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좋은 분들 만나게 해주셔서 저를 괴롭히는 분이 한 분도 없이 너무 재밌게 하다 보니까 한 교회에서 사십 년 동안 넘게 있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큰 복이었고, 그 동네 주민들이 교인은 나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를 굉장히 인정을 해주시고,
사람, 예, 사람, 사람, 사람. 아, 그래요? 또 그것도 복이네, 또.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예, 음, 예, 음, 존경의 대상이 되었구만요, 목사님이.
예, 그래서 우리 목사님 이제 우리 희망교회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자랑들 하시고, 그래서 칠 개 마을 한 오백여 명이 그 당시에 애기들까지 있었는데, 이제 많이 이제 학생들, 학생들의, 학생들 중심으로 그 당시에는 그냥 재밌게 사역을 했는데, 예, 그분들이 또 신앙도 갖고 그분들이 또 전도해서 부모님들도 믿고, 그래서 마을마다 삼분의 이 정도, 제일 안 믿는 마을인 이분의 일 정도는 다 예수를 믿는, 이게 농촌 치고는 제일로 우리 한국에서 기독교인들이 많은 프로테지를 만들었다, 그렇게 제가, 어, 생각을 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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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군. 예, 그랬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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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다 이제 타지로 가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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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음, 예, 어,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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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그래.
예, 그래서.